안녕하세요. 내인생 샛별입니다. 제가 요번에 보여드릴 버그는 가면에다가 모자를 함께 쓰는 방법, 가면에 모자 혹은 가면에 헬멧을 쓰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. 이 버그를 이용해서 여러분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버그입니다. 이렇게 가면에다가 헬멧을 쓸 수도 있고, 아까 보신 것처럼 펭귄 가면에다가 모자를 쓸 수 있는 그런 버그인데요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버그를 이용해서 어떤 의상을 만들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이 버그를 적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면, 가면을 먼저 선택하셔야 되겠죠. 헬멧을 씌우고 싶은 모자나 헬멧을 씌우고 싶은 가면을 선택하시고요. 저는 이 녹색 미이라 가면으로 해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니까 이 녹색 미이라 가면을, 자, 일단 옷가게에 가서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서 복장을 저장할게요. 복장 저장, 조직 의상에다가 녹색 미이라 가면을 쓴 상태로 복장을 저장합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가면을 벗고 이 가면에다가 쓰고 싶은 모자, 크리스마스니까 저는 크리스마스 모자로 해볼게요. 빨간색 산타 모자를 녹색 미이라 가면에다가 씌울 겁니다. 이 버그를 적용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해요. 이 오토바이, 오토바이 종류는 상관없이 오토바이에 탑승하면은 오토바이에 헬멧을 쓰게 되거든요. 이 헬멧을 쓴 상태로 내려서 아까 저장했던 복장을 다시 불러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헬멧을 다시 벗는 모션을 취하면서 가면에다가 모자를 함께 쓰게 되는 거죠. 어때요? 굉장히 쉽죠? 자, 이제 이 의상 상태로 들어가서 저장만 해주시면 됩니다. 스페이스바 버튼을 누르고 내가 저장하고 싶은 위치에다가 저장을 하시면은 이제 언제든지 이 의상을 불러올 수 있는 거죠. 다른 의상으로 교체했다가 다시 의상을 입을 수 있는 겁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순록 가면에다가 엘프 모자를, 이거는 더러운 산타 가면에다가 순록불을 다는 거죠. 눈사람에도 순록불을 달 수 있고, 전 순록불 저 모자가 굉장히 다른 의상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순록불을 애용하는데요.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그런 버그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바이바이. 는 페이크고요. 이제 가면에다가 헬멧을 쓰는 버그를 배우러 가봐야 되겠죠.
안녕하세요. 가면에다가 헬멧을 쓰는 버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엔 집으로 들어왔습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버그거든요. 인벤토리를 열어서 일단 가면에 헬멧을 어떻게 썼는지, 아까 보여드린 버그는 가면에 모자를 쓰는 버그였는데 이번에는 가면에 헬멧을 쓰는 버그입니다. 칠면조 가면에다가 하얀색 헬멧을 썼는데요. 굉장히 저는 잘 어울린다고 <laughs> 생각해서 복장을 저장해 놨어요. 이 버그는 헬멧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모자나 안경도 함께 쓸 수 있는데 가끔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. 자, 저는 이 포고 가면에다가 헬멧을 한번 씌워 볼게요. 앞에 보이는 망원경, 이 망원경을 이용한 버그입니다. 집안을 살살 돌아다니다가 달리다가 달리다가 망원경 앞에서 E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고 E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M을 연타하시면 이렇게 망원경을 보다가 중간에 이 상호작용 메뉴를 불러올 수 있게 돼요. 이 상태로 헬멧을 쓰고 취향에 따라서 안경도 같이 써주셔도 돼요. 가면에다가 안경을 쓰거나 가면에다가 헬멧을 쓰거나 혹은 가면에 헬멧과 안경을 함께 쓰거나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한 버그입니다. 자, 이 상태로 세팅이 완료되었으면은 그냥 가만히 기다려 주시면 돼요. 춤도 추면서 기다려 주시면은 셋, 둘, 하나! <laughs> 어때요? 포고 가면이 완성되었죠? 가면에다가 헬멧을 쓰는 버그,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상태로 집에 있는 옷장으로 가서 저장만 해주시면은 가면에 헬멧 쓰는 버그를 적용해서 여러분들도 헬멧 쓴 가면 만들 수 있으니까 자신만의 캐릭터 한번 꾸며보시기 바랄게요. 헬멧 쓴 포고 가면 쫙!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. 끝난 줄 알았지? <laughs> 아, 제가 여러분들에게 서비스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, 혹시나 경찰 복장을 이미 저장해 놓으신 분들은 이 경찰 복장에도 가면을 씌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 경찰 복장에 가면을 어떻게 씌우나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
하... 숨가쁘게 돌아가네요. 일단 이 오토바이가 한 대 필요해요. 오토바이와 자, 오토바이에 탑승한 다음에 헬멧을 씁니다. 그 다음에 오토바이에서 바로 내려서 경찰 모자를 다른 의상에다가 복사할 거예요. 자, 요런 식으로 하면은 경찰 모자가 다른 의상에 넘어가 있습니다. 경찰 모자를 다른 의상으로 패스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집으로 들어가서 이 의상과 가면 쓴 경찰 복장을 저장하러 가볼게요. 경찰 복장에 가면을 씌우려면은 경찰 모자를 따로 다른 복장에다가 저장해서 세이브를 해두시고요. 다른 복장에다가 킵 해두시고 그 다음에 경찰 복장에다 가면을 씌우고 그 가면 위에다가 모자를 씌우는 거죠. 굉장히 간단하겠죠? <laughs> 설명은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직접 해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자, 엘프 복장에다가 경찰 모자를 씌우고 저장한 다음에 경찰 복장을 갈아입고 다시 경찰 복장에 씌우고 싶은 가면을 선택합니다. 저는 산타 가면으로 해볼게요. 산타 가면. 녹색 괴모의 자, 백인 산타. 이 백인 산타 가면에다가 경찰 모자를 씌울 거니까 이 백인 산타 가면을 쓴 상태로 경찰 복장을 저장합니다. 그냥 바로 경찰 복장에다가 가면을 쓰면은 경찰 모자가 없어질 수 있으니까 다른 복장에다가 미리 경찰 모자를 복사해 두시고 이 버그를 사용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엘프, 경찰 모자를 쓴 엘프 복장으로 아파트에 나가서 제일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모자를 다른 의상에 가면과 함께 쓰는 버그를 적용하시면 됩니다. 헬멧을 쓴 상태로 내려서 경찰 복장에다가 요렇게 하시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경찰이 되었어요. 경찰 할아버지가 되죠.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자기가 원하는 의상에다가 원하는 가면을 쓰고 돌아다닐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과정, 지티에이의 버그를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끝내면은 또 뭔가 빠진 것 같겠죠? 일단 복장을 저장하고요.
혹시나 어, 이 가면을 써봤는데 이 가면이랑 경찰 모자랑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아, 근데 경찰 모자 다른 의상에 저장 안 해놨는데 어떡하지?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의상에서 가면만 제거하는 버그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찰 의상에다가 가면을 씌워놨는데 어떻게 하면 다시 가면을 없애버려요? 가면을 시-, 벗을 수 있나요? 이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는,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 보이는 망원경을 이용해서 아까 했던 그 망원경 버그를 똑같이 적용합니다. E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M 버튼을 연타하시다가 인벤토리 창을 띄우는 거죠. 상호작용 메뉴를 띄우고 이 상태에서 이에스씨를 누르고 그냥 나가면은 다시 가면을 쓸 테니까 이에스씨를 누르고 망원경을 한번 봐줍니다. 망원경을 보고 다시 돌아오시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도 가면을 다시 쓰지 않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경찰 모자는 유지한 상태로 경찰 복장에서 가면만 제거할 수 있으니까 혹시나 경찰 가면을 쓰고 다른 복장에 어 경찰 모자가 없는데 어떡하지? 경찰 모자 저장 안 해놨는데 어떡하지 하는 경우에 가면만 제거해서 다시 경찰 모자를 다른 의상에 복사할 수 있도록 하는 버그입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진짜로 바이바이.